자, 반갑습니다. 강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 버그라고 해야 될까요? 의도인지 아닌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는 있는 그런 문제인데 요즘 새로운 축돌과 아카리의 존재로 인해서 이게 정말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의도인지 버그인지 넷마블 분들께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쌉버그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일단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보호막을 활성화하면, 보호막을 발동하면 10초간 주는 피해량이 증가를 하는 근위대 세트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세트죠. 세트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 근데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보호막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보호막이 들어온다면 그럼 근위대가 터질까요? 근위대 버프가 들어와야겠죠? 현실적으로 계속 보호막 스킬을 발동을 하면 근위대가 터져야지 맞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근위대 세트가 안 터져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은 헌터 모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헌터 모드를 들어오면은, 자, 보시면, 자, 우리 아카리의 버프 중에 빛의 방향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속성으로 타격을 하면 보호막이 계속 쌓이는 그런 이제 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툭 때렸죠? 그래서 이제 빛의 방향이 활성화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보호막이 활성화되면서 피해 증가 뜨죠? 이 피해 증가가 바로 근위대 세트 효과입니다. 이거는 저주고 이거 이제 근위대인데, 그리고 이제 보호막을 더 높게 한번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빛의 방향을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토마스로 나오면 보호막이 엄청 높죠. 그리고 사라졌습니다. 지금 그 한 개 피해량 증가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스킬을 씁니다. 스킬을 쓰면 보호막이 우리는 발동이 되죠. 토마스는. 근데 안 보여. 어디 갔어? 그죠? 근위대 세트는 쿨 타임이 없습니다. 재발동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토마스 그리고 고건이는 계속 보호막이 있거든요. 근위대가 계속 안 터져. 그냥 계속 안 터집니다. 그리고 아카리의 존재 때문에 토마스는 보호막이 엄청나죠. 지금 보호막 양이 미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면 근위대 세트를 계속 못 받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지 다시 근위대 세트를 받느냐면 이 보호막이 다 까져야 돼요. 보호막이 다 까져야 돼요. 보호막이 다 까지고 까지죠. 이거는 이제 토마스의 궁극기 효과입니다. 압도적 폭력을 사용하면 모든 보호막이 삭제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삭제가 되면 자, 압도적 폭력을 사용하고 보호막을 삭제한 다음에 스킬을 사용했기 때문에 보호막이 생깁니다. 그리고 피증이 생기죠. 이게 이제 근위대가 다시 발동된 겁니다. 근위대 세트를 지금 두 번 터진 거예요. 맨 처음에 한 번이랑. 자, 지금 그래서 아카리가 오히려 아카리 때문에 보호막이 계속 유지되면서 지금 못 받고 있습니다, 근위대를. 근데 이제 고건이는 굉장히 좀 유명했죠. 떡보호막이라서 계속 보호막이 있다 보니까 근위대를 못 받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더더욱 심해졌습니다, 아카리로 인해서. 자, 그리고 다음은 성진우입니다. 자, 성진우 같은 경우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명줄. 명줄이 있으면 우리가 보호막 효과를 받죠, 60초 동안. 그래서 우리는 60초 동안 근위대 버프를 못 받아요. 그래서 명줄이라는 축도를 아예 안 쓰죠. 그 다음은 공격적 방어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공격적 방어. 아마 많은 분들이 진짜 이거 개좋겠다. 계속 보호막 효과 발동하면서 근위대 계속 터트리겠다. 이거 성진우한테 진짜 간만에 개쩌는 생존 축돌이 나왔구나 하면서 박수를 치셨을 텐데, 자, 얘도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보시면은 일반 공격 적중 시 10초 동안 보호막 효과가 발동이 되고 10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공격으로 때리면은 10stack으로 쌓이는 형식인데, 권자, 파멸의 권자나 성진우가 그렇게 데미지를 입지 않는 길드보스 같은 곳에서는 이렇게 공격적 방어로 인해서 계속 보호막이 유지가 되죠. 그런 상황에서는 성진우가 근위대 세트를 못 받아요. 그렇다면은 성진우가 근위대 세트를 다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10초간 유지되는 보호막이 까지길 기다려야 됩니다. 이 10초간 유지되는 보호막이 까지고 다시 공격적 방어, 다시 일반 공격을 해야, 그래야지 근위대를 이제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공격적 방어로 인해서 5%까지 보호막이 있어. 그러면은 뭐 이슬라나 이런 애들로 보호막을 얻어. 그래도 근위대가 안 터져요. 이거 진짜 엄청 심각하죠. 자, 정확히 보시면 근위대 세트. 자, 근위대 세트 효과를 보겠습니다. 자신 포함 팀원이 보호막 발동 시 10초간 주는 피해량 증가합니다. 그죠? 근데 우리 명줄이랑 공격적 방어의 텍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줄, 스테이지 입장 시 60초간 최대 체력 35%만큼 보호막 효과 발동입니다. 스테이지 입장 시 효과 발동인데 근위대 안 터져요. 근위대 안 터지고, 그리고 명줄이 껴있는 상태에서 공격적 방어를 하면 보호막이 계속 쌓이겠죠? 35% 플러스 알파로다가 보호막이 계속 쌓이는데 근위대 안 터집니다. 근위대가 발동을 안 해요. 이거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파멸의 권자 같은 곳에서는 우리가 평타를 계속 써야 되잖아요. 일반 공격을 때려서, 성진우는 계속 때려서 야수를 쌓아야 되고, MP가 요즘 모자르잖아요. MP를 또 쌓아야 되거든요. 이게 상위 컨텐츠 같은 곳에서는 우리가 체력이 낮아지니까 근위대가 터질 수도 있겠죠. 잘 터지긴 하겠죠. 엄청 맞는 상황이라면, 뭐 도트딜 같은 게 세다면은. 이런 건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명줄을 끼는 것 때문에 60초 동안 근위대 효과를 아예 못 받아. 자, 그래서 이거는 꽤 오래된 문제긴 한데 제가 한번 또 큰 목소리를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리가 지금 추천 아티팩트가 근위대인데 놀랍게도 아카리가 근위대를 끼면 지금 효과를 못 보는 상황입니다.
나 찾아?
지금 <laughs> 지금 하필이면 지금 빛속성 애들이 보호막을 떡보호막이라 그래서 지금 근위대를 못 받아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까? 그래서 헌터 모드는 축복을 <laughs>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께서 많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것도 넷마블이 또 인지하고 좀 고쳐줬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12월 23일 월요일부터 후원 유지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번 주에 파트너 시즌 5가 끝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파트너 시즌 6가 시작되기 때문에 후원 유지 눌러주시면은 다음 시즌까지 자동으로 후원이 연장되니까 많은 분들께서 눌러주시면은 정말 또 힘을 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제발 이게 또 고쳐지면은 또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카리가 지금 또 버프를 애매하게 받아가지고 그 와중에 근위대도 안 터지고 이거 참 큰일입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좀 문의 좀 해주시고 저도 좀 열심히 더 목소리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빠바루.